영강, 일 강, 이 강 세 가지가 뜹니다. 예, 세 가지가 뜨기 때문에 그걸 참고하시면서 가볼게요. 예. 예. 어, 지금은 얼마 안 해요. 예, 갑니다. 영강업. 성공! 영강 나이스! 금손! 상, 상관없어요. 어, 상관없습니다. 오브나 파편 아무거나 넣으셔도 됩니다, 형님. 그 미네랄이 없어가지고 괜찮아요. 자, 성공했고요. 오늘 금손인데, 오늘 그냥? 어이, 쏘리. 그냥 올리면 돼요. 실패. 이거 실패 멘트. 실패. 오십 퍼센트 확률. 성공! 그렇지! 성공! 자. 잘 뛰고 있는 건데, 지금 형님들 잘 몰라서 반응이 없는 거예요. 예. 몰라서 반응이 없으신 겁니다, 지금. 인정? 어, 또 가보겠습니다. 어, 껴져 안 만들어가지고. 지금 개 잘 뛰고 있는 거예요. 근데 헷갈리면 안 되고, 이거 일단. 실패. 자, 이 승 이 패. 오, 잘 뜬다. 삼 승 이 패. 이게 영광이 잘 안 뜰 때 안 떠요. 설마? 이렇게 이 강 뜨면은 빠다리 나는 거예요. 이게 영광을 재료로 써야 되기 때문에, 어, 이거 이 강은 밑에 놔두고요. 빨리, 빨리 가겠습니다. 어, 영광만 재료. 그렇죠? 잘 뜬다. 일 강 안 뜨는 게 그, 그나마 낫네. 실패. 지금 삼 승 삼 패인가? 아, 지금 몇 승 몇 패지, 형들? 기억이 안 난다. 영가 요즘에 한 천만 엘크 넘을 건데? 어. 자, 몇 승 몇 패예요, 형님들? 이거 존나 잘 뜨, 한 오 승 삼 패인가? 아, 모르겠다. 그냥 세지 말까, 형들? 기억 안 난다. 그냥 존나 잘 뛰어보자. 일 강, 이 강은 그냥 잡캐 폼용. 어. 실패. 몇 번인지 기억이 안 나요. 실패. 이거, 이게, 이게 진짜 오십 퍼센트 확률이 빡세. 이게 지금 오십 퍼센트 확률이야, 이게. 그렇지, 영강. 그렇지, 영강. 잘 떴는데? 이거 이십 개 만들어보자. 그렇지, 영강. 그렇지, 영강. 영강 잘 뜨고 있습니다, 지금 형님들. 이걸 개념을 알아, 아셔야 돼요. 그렇지, 영강. 아, 일 강. 뚜레기. 일 강, 이 강은 좀 밑에 놔둘게요. 자, 총 여섯 개 만들었고, 굉장히 지금 잘 뛰고 있습니다, 형님들. 그렇지, 영강. 와, 이 강. 이 강 이런 것 뜨면 밑에 내려야지. 영강업. 이거 아예 재료하면 안 되고, 좋대 뻔.
실패. 잘 떴어요. 어차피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. 영광. 그렇지. 영광 뜨면 돼. 영광이 있다. 영광업. 빠르게 빠르게. 이 강. 어, 다시 영광업. 감사합니다. 빠르게 지를게요. 영광업. 그렇지. 개잘 뜨고. 실패. 영광 굴비업. 영광 굴비업. 어, 부금 잘 힘 빠지게 부금 뭐야 이거. 잠깐만요. 자, 실패. 좋았어, 좋았어. 영광. 아, 일 강 수레기. 아, 확률은 잘 뜨고 있는데 실패. 영광이 떠야 됩니다. 영광. 그렇지. 영광 굴비 아홉 개. 실패. 영광. 아씨. 좆됐다. 자. 와, 연타 실패. 야, 이렇게 실패합니다. 형님, 안 뜰 때 안 떠요. 영광 제발요. 그렇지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 개 만들었고요. 자. 아, 이 강. 와, 잘 뜨는데, 이게 확률이 좀, 열 번 도전 가능하네, 이제. 어, 실패. 영광 더 떠라, 제발. 영광, 실패됐다는 뜻입니다. 영광. 아, 일 강. 자. 영광. 아, 뭐 왜 이렇게 잘 떠, 이 강이. 미친. 이게 존나 이래서 빡세. 다섯 번. 영광. 그렇지, 영광 굴비 아홉 개. 자, 아홉 개 떴고요. 딱 하나 더 떠주면 느낌 좋은 것 같아. 그렇지, 영광 열 개. 하나 더. 하나 더. 어, 그렇지, 열한 개. 자, 총 탐지 영광 열한 개 띄웠습니다. 이제, 이제, 어, 총 몇 번 도전했냐면은 사십 번 도전해서 사십 번 도전해서 열한 개 띄웠습니다. 예. 자, 그러면은 방금 열한 개 띄웠잖아요. 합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오케이, 오케이, 하긴요. 자, 요렇게 하고 이거 지를 거거든요. 아, 근데 배열이 좀 약간 제가 싫어하는 배열이에요, 지금 이게, 형님들. 깔끔한 걸 좋아해서 제가 강박증이 있어가지고. 어. 자, 요렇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, 형님들. 해보고 이제 또 이제 한번 각 잡아볼게요. 어. 자, 가보시죠, 형님들.
총 도합 열한 개 띄웠고 열일곱 개로 갑니다. 탐지 삼 강업. 이거 채, 이거 확률, 확률 이십 퍼센트 확률입니다. 빡세요. 이십 퍼센트. 이십 퍼센트면은 밀교도 사 강 확률. 예, 밀교 벨트 사 강 확률. 자, 총 열하나, 열, 열일곱 번 도전 가능. 가봅시다. 이 박스, 빡센데, 어, 삼 강 빡세, 이게. 자, 갑시다. 성진 형님, 잠에서 깨어나세요. 가봅시다. 가봅시다. 이걸 이렇게 이제 올려서 가는 거예요. 탐지 삼 강업.